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어하는 고양이 영어냥입니다. 양양. 오늘은 올림포스 전국연합 고2 유닛 3의 3의 필자의 주장 하도록 하겠습니다. 2번하고 6번을 오늘은 할 예정이고요. 필자의 주장은 주제보다 좀 더 디테일, 자세한 내용을 담고 있고 보통 주제문이 숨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좀 쉬운 유형에 들어가고요. 자, 한번 주제를 주제문도 찾아보고 주제가 뭔지 한번 추론을 해봅시다. Though, though, though. 자, 비록 뭐뭐일지라도 though 접속사죠. 자, 그러면 주어 동사 접주동 나올 테니까 we are marching. March가 여기까지가 동사로는 뭐 행진하다 이런 뜻도 있고 그 나아가다 여기서는 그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진행형이죠. 나아가고 있는 중이다. be ing니까. Toward는 뭐뭘 향해서라는 전치사예요. 자, 뭘 향해서? More global society. 좀 더 더욱 전 세계적인 글로벌한 사회로 향해서 나아가면 나아갈지라도 이게 전체가 다 수식어고요. Although though는 여기서 끝났네요. 그러니까 세계화가 진행된다는 얘기예요. 세계화가 좀 더 진행되면서 various 다양한 ethnic 요건 좀 헷갈리는 단어가 좀 있는데 자, 요 단어는 ethnic 아, 인종적인 인종의 민족의 이런 뜻이 있습니다. 민족의 민족 인종 인종 민족. 자, 근데 얘하고 비슷하게 생긴 놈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ethic, ethic n이 빠져요. 그래서 n이 빠지니까 이건 윤리, 이건 윤리죠. 윤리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랑 헷갈리지 말아요. 요거는 지금 민족과 인종이 필요한 상황이니까 요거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인종, 민족 그룹이 traditionally 전통적으로 do things 한다 어떤 것들을 quite differently 상당히 quite 다르게 한다. 자, 여기서 끊으면 되겠네요. 얘가 주어고 groups가 다양한 인종 그룹이 전통적으로 서로 다른 행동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first and a first a fresh군요. A fresh perspective. Perspective는 관점이죠. 신선한 관점이 is valuable, 귀중하다. In creating open-minded child. 여기서 끊어야 되겠네요. 열린 마음을 가진 거니까 ed가 들어가야 되겠죠. 이 아이가 가진 거니까 수동태로 과거 분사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열린 마음을 가진 아이들을 creating 만드는 데 있어서 뭐다? 신선한 관점이 그래서 매우 중요하다. 일단 여기까지에서 중요한 키워드를 찾자면 지금 어떤 내용을 전달하려고 하냐면 일단 다양한 인종 그룹이 키워드로 등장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이어받아서 아, open mind 한 아이를 만드는 데 있어서 뭐가 중요하다? 신선한 관점이 중요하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키워드는 저 세 개가 될 거라고 판단됩니다. 자, 이걸 계속 이어가는지 한번 봅시다. Extensive는 광범위한이라는 뜻입니다. Extensive, 광범위한, 광범위한 multicultural, 다양한 문화, 다문화의란 형용사고요. 자, 요거는 두 개가 이 글에 요 쌤이 지금 다양한 인종 그룹이 요게 키워드라고 했죠. 그래서 이게 똑같은 형태로 계속 나오는 게 아니라 변신, 자꾸 변해서 자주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변했는데 요게 키워드가 되겠죠. 광범위한 다문화의 경험이 만든다. Experience가 주어고요. 만든다. S 들어가야 되겠지 당연히. Kids 5형식으로 사용했네요. 아이들이 좀 더 creative 창의적이 되도록 만든다. 지금 얘는 형용사를 썼는데 그 이유가 뭐예요? Make의 목적보어로 등장했는데 물론 그렇게 외워도 되는데 지금 kids 아이들이 창의적인 거잖아요. 그러면 make를 꾸며주는 게 아니라 지금 앞에 있는 kids에 대한 설명을 한 거기 때문에 얘는 목적보어로 반드시 형용사가 나와야 되겠죠. 부사가 나오면 안 됩니다. 알았죠? 아이들이 창의적인 거니까. Measured 측정하다는 뜻이고요. 이제 부연 설명 가로 쳤으니까 이제 부연 설명하는 거니까 문장 구조에는 영향을 미치진 않고요. 자, 이거는 측정이 되는데 by 뭐에 의해서 측정되냐면요. How many idea 얼마나 많은 생각을 come up with 하면 중요한 숙어죠. 생각해내다. 생각해내다. 자, 얼마나 많은 생각, 아이디어를 떠올리는가, 생각해내는가. 그리고 by association. 이 by는 두 개의 병렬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Association skill. Association이 뭐 연상, 연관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연상이 괜찮을 것 같고, 연상 기술, 다른 것과 이렇게 연결시킬 수 있는 어떤 능력들, 기술들, 이런 것들에 의해서 측정이 되더라. 뭐가? 그 아이의 창의성이 측정된다는 얘기입니다. 두 가지의 기준으로 해서 아이디어가 얼마나 많니? 그 다음에 얼마나 잘 연상 연관을 시킬 수 있겠니? 이 두 개에서 아, 내용상은 중요치 않아요. 지금 창의성에 대한 추가적인 부연 설명을 한 거니까. Allows 이렇게 되네. S가 붙었네. 자, 그러면 얘는 또 병렬 구조로 makes하고 allows 두 개가 병렬 구조겠네. 그럼 동사가 두 번째로 등장했을 테고, 자, them 그 아이들이 to capture allow의 목적 보어는 to부정사 꼭 쓰죠. 모르는 사람 없죠. Unconventional. 자, conventional은 전통적인이란 뜻이 있습니다. 근데 un이 들어갔으니까 비전통적인, 관습을 벗어난 뭐 그런 뉘앙스예요. Unconventional 전통적이지 않은, 전통적이지 않은 비관습적인 전통적이지 않은 아이디어를. 아이디어가 전통에 따른 아이디어 나오면은 별로 쓸모가 없잖아요. 그렇죠? 획기적인 아이디어가 나와야 되니까 비전통적인, 전통적이지 않은 뭐 이런 아이디어가 아이디어를 capture 포착하도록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뭐가? 광범위한 다문화적 경험이.
근데 그 아이디어는 다른 문화권에서 나온 거고요. From other culture to expand on their own idea. Expand는 확장하다는 뜻이죠. 확장하다. 확장하다. 중요한 단어고요. 자, 확장하기 위해서 자신의 아이디어를 확장하기 위해서 다른 문화권에서 온 아이디어. 근데 전통적이지 않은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포착하는 것을 도와준다. 오케이. 자, 문장이 되게 길었어요. 그죠? 되게 길었어요. 근데 큰 문장 구조는 얘가 주어죠. 그죠? 음. 이제 얘가 창의적으로 만들어준다. 그리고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만들어준다. 허락해준다. 그게 큰 틀이 되겠죠? 자, as a parent, 부모로서 you should, should가 들어갔어. 그러면 필자의 주장이나 글의 요지에서 should, must 뭐 이런 것들이 아니면 명령문이 나온다면은 보통은 주제문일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그리고 주제문이 여기는 필자의 주장은 거의 대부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석이 하나도 안 되다가 그 주제문만 뭐뭐 해야 한다라는 뉘앙스가 들어간 문장만 잘 해석해도 전체 내용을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지 한번 봅시다. Expose, 노출시키다라는 뜻이죠. 노출시키다인데 얘는 항상 to가 나와요. 거의 대부분. 그래서 A를 B에 노출시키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To가 보통은 나와서 이 두 개를 연동시켜서 해석을 하셔야 되는데 노출시키다. 자, 아이들을 다른 문화권에 as possible 하면 가능한 한 뭐뭐하게 라는 뜻이죠. 근데 often이 나왔네요. 여기 왜 often이 나왔을까? Expose를 꾸며준 거예요. 가능한 한 뭐뭐하게인데 가능한 한 자주 노출시키라는 얘기니까 expose를 꾸며준 거예요. 가능한 한 무엇 무엇하게 as possible. 자, 요거 길이도 뭐 좀 길었으면 서술형도 가능하겠는데 일단은 뭐 주제문이니까 우리 형광펜 한번 쳐볼까요? 부모로서 당신은 아이들을 다른 문화권에 최대한 많이 노출시켜야 된다. 왜? 다문화의 경험이 어떻다고 그랬어요? 창의적으로 만들어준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다 다른 문화에 많이 노출시켜라. 그 얘기를 필자는 하고 싶은 거죠. 보통 if가 나오면 또 예시예요. For example이 나왔다고 생각해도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앞 문장이 주제문이라는 거를 또 반증, 검증할 수 있었고 당신이 할 수 있다면 travel 가능한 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아이와 여행을 해라. To other 다른 나라로. Live 살아라. 가능하면 또 살래요 거기에. 쉬운 일은 아니죠 이게. If neither is possible. Neither가 좀 눈에 띄네. Neither는 둘 다 아니다. 이런 뜻이죠. 부정하고 둘 다 아니다. 둘은 뭐니 볼까요 지금? Possible 얘를 부정하면 되겠죠. Is possible. 그래서 둘 다 불가능하다면, 둘 다 가능하지 않다면, 둘 다는 여기서 여기 사는 거하고요. 그 다음에 여행 1번, 2번이라고 그냥 할게요. 그러면 이제 두 개는 1번과 2번을 얘기하는 거죠. 외국에 나가서 살거나 여행하거나. There are lots of things.
자, 주어하고 동사 위치 바뀌었고요. there가 나와서 you can do at home, 집에서 할 수 있는 하면서 뒤에 보면 do의 목적어가 사라졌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고요. 너가 집에서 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대요. 그렇게 하는 게 불가능하다면, 외국으로 나가는 게 불가능하면 such as 전치사죠. 자, exploring 탐구하거나 지역 페스티벌을 탐험하거나 borrowing 빌려오거나 도서관에서 책을 다른 문화권에 대한, 마지막으로 cooking 요리를 하거나 cooking foods from different culture 다른 문화권에서 온, 너의 집에서 한번 요리를 해보렴 하고 such as가 이제 끝났네요. 뿅 이렇게 세 개. 그래서 집에서 할 수 있는 외국에서 외국으로 나가지 않고 타 문화권에 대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제시했습니다. 세 개. 자, 이거를 할 수가 있다. 불가능하면 외국으로 나가는 게. 자, 그래서 정리하면 아, 뭐가 제일 보기로 적절한 게 무엇일까요? 어, 3번이네요. 아까 선생님이 형광펜 친 부분 그대로 그냥 뭐 그냥 rephrase 다시 표현한 것 뿐이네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이 그대로 자녀가 다른 문화를 가능한 한 자주 접하게 expose 노출시켜라. 그래서 이 표현이 그대로 나왔네요. 얘가 주제문인 걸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자, 그 다음 문제 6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필자의 주장 6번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조금 6번은 조금 까다로운 편입니다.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When trying, when은 접속사인데 지금 주어하고 동사가 없네요. 그쵸? 자, when 다음에는 주어하고 be동사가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뒤에서 보통 주절의 주어에서 찾아서 아, 여기다 집어넣으면 됩니다. 얘를 집어넣으면 돼요. 얘를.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니까 뭐 they are 여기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trying이라는 ing가 바로 나왔고요. 얘는 동명사가 아니라 현재 분사예요. 뭐뭐 하는 중이다. 그렇죠? Try to convince. Convince는 설득시키다라는 뜻이죠. 근데 얘는 오형식으로 자주 써요. 그래서 to change라는 목적 보어가 나왔고요. Convince에 영향을 받은 겁니다. 이거는 누군가가 자신들의 마인드, 생각을 바꾸도록 change 설득하려고 trying 노력할 때, 누군가를 설득하려고 할 때 쉽게 얘기해서. 여기서 끝났죠. when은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try to 뭐 하려고 노력해요? lay out 돼 있는데 lay out은 외워야 되겠다. 우선 펼치다라는 뜻이에요. 목적어로 사용된 거고 펼치는 것을 노력한다. 펼치다. Logical은 논리적인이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중요한 키워드는 아니에요. 근데 단어는 알아두고 있어야 되고요. 논리적 argument 주장을 펼친다. 논리적으로 설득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럼 대부분 망해요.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야지 논리적으로 뭔가를 뭐 그것도 중요하긴 해요. 중요하긴 한데 논리에 감성이 감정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자, make passionate plea. 그리고 또 동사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동사가 passionate plea 돼 있는데 얘랑 병렬이기보다는 쌤 생각에는 지금 이 to lay out하고 병렬 구조예요. 그래서 목적어로 쓰인 거예요. 지금 목적어 1, 목적어 2, 이 to를 넣어도 괜찮고요. Passionate은 열정적인이죠. 열정적인. 열정적인 plea 돼 있는데 plea는 좀 어려운 단어긴 해요. 항변 뭐 그 다음에 그냥 주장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주장. 항변이 조금 어려우면은 자, plea 아, 열정적인 주장을 막 펼치려고 노력한다는 거죠. 열정적으로 논리적으로 설득하려고 하는데 자, 개망한다. 뭐 그런 얘기고 as to, 얘는 as to는 전치사예요. About하고 똑같아요. About. 자, 근데 전치사 다음에는 목적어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why 절을 써서 목적어를 열라 길게 쓴 거예요, 지금. 저 바바바바바바바바 어디까지 가야 되냐? 아, 여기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일단은 자, 왜 그들의 견해가 is right 옳은지, 그러니까 자기의 말이 맞다. 그거에 대해서 막 이제 주장을 열정적으로 펼치는 거죠. 음. 그리고 다른 사람의 의견은 왜 여기서 이거 지금 계속 이어지네요. Why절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의 견해, 그러니까 내가 설득을 하려는 대상의 견해가 opinion is wrong. 왜 잘못되는지 why 여기까지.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명사가 오지게 길게 나온 거예요. 이렇게. 전치사의 목적어가 이만큼이 이 about에 as to에 걸려서 이만큼이 뭐 이렇게 자꾸 나와 이런 식이야. 자, 여기까지가 as to에 걸렸다. 그럼 왜 자기 의견이 옳고 왜 다른 사람의 견해가 wrong, 잘못된지에 as to 대한 주장을 열정적으로 펼치려고 노력한다. 이해되죠? 문장 구조? But 그러나 망한다. 그러나 when you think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 자, 이건 앞문장이라고 봐야 되겠죠. 앞문장의 내용에 대해서 생각을 잘 해봐라. 논리적인 주장을 펼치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when you'll realize 너는 깨닫게 될 것이다. 네가 완전히 잘못하고 있다. This doesn't often work. 이것은 효과 있다는 뜻인데 doesn't가 있으니까 doesn't often 효과가 종종 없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오케이. 반전이 있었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게 중요한데 자, 이어서 한번 내용 살펴볼게요. As soon as니까 뭐뭐 하자마자 라는 접속사고 그죠? Someone figure out 누군가가 알아냈어요. Figure out 하면은 이해하다, 알아내다라는 뜻이죠. 이해하다, 알아내다.
알아내다. 자, that that절을 알아낸 거예요. 누군가가 아, you are on mission. 너가 어디에 있냐면 어떤 임무 중에 있다라는 거죠. 임무 중에 임무. 어떤 미션을 띠고 있다. 사명을 띠고 있다. 근데 어떤 사명이냐면 to change their mind. 상대방의 마음을 바꾸려는 미션을 띠고 있다. 아, 내가 이제 설득하려는 대상이 눈치를 챈 거야. 내가 자기를 설득하려고 한다라는 거를 이제 눈치를 챈 거죠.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metaphorical, metaphor, metaphor까지가 비유란 뜻이에요. 여기까지가. 그러면 이제 recall 이거 왜 이래 자꾸. 자, recall 하면은 형용사로 바뀌죠. 그렇죠? 그럼 비유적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비유적인 셔터. 셔터는 이제 알죠? 그 가게 문 닫을 때 쓰는 거. 셔터 문이 아, 비유적으로 표현한 셔터의 문이 go down 내려간다. 그러니까 마음의 문이 닫힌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표현은 좀 알아뒀으면 좋겠어요. 마음의 비유적으로 표현한 셔터가 내려가게 된다. 그래서 의미는 아 이제 상대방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한다. 마음의 문이 닫힌다. 뭐 그런 뉘앙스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음 문이 닫힌다. 이렇게. 자, 상대방이 내가 설득하려는 의도를 눈치를 채면 figure out 한다면 어떻다 하자마자 마음 문이 닫힐 것이다. 그러니까 설득하려고 한다라는 사실을 이제 숨겨야 된다는 거죠. 자연스럽게 다가가야 된다. You will have better luck. 너는 운이 더 좋을 것이다. 만약 이렇게 한다면 if you ask well chosen 잘 선택된 하면서 여기 과거분사 썼어요. 선택된. 그리고 열린, 끝이 열린. 예 아니오로 대답하게끔 하지 말고 질문 자체를 상대방이 긴 서술 형태로 아, 마치 주관식처럼 서술형처럼 그렇게 대답이 나오도록 질문을 하라는 얘기예요. question 뒤에 다 꾸며주고 있고 이렇게 잘 선택되고 끝이 열린 그런 질문들을 한다면 운이 좋을 거다. 운이 좋을 거다라는 얘기는 상대방을 설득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어요. 여기에서. 자, that 요거는 앞에 있는 question 꾸며줘야 되겠네요. 그렇죠? 질문. 그 다음에 let은 허락하다라는 사역동사죠. 그러면 오형식이 나올 테고 누군가가 어, 이 뭐야 이거 이의를 제기하도록 도전하도록 목적보. 자, let은 사역동사니까 당연히 동사 원형 나와야 되겠죠. 여기다 to 쓰면 지옥 갑니다. 그렇죠? 목적보 돌아가세요. 자, 여기 to 넣으면 안 돼. 그렇지? to 집어넣지 마. let의 영향. 근데 얘는 allow로 쓰면 의미는 똑같은데 to를 써야 돼요. 그렇죠? 앞에 있는 동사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고. 자, 자신들의 assumption, 가정을 자신들이 갖고 있는 가정과 전제, 가정, 전제, assumption. 이거를 갖다가 이의를 제기하도록 도전. 어, 내 생각이 혹시 잘못된 건가? 이렇게 만들도록 질문을 잘 선택하고 끝이 열린 질문을 던져보라는 거죠.
오케이, 바리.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키워드로 등장한 것은 요게 되게 중요해요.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오케이. 어. 내용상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어법이 아니라. 자, we tend to approve of. Approve of 하면은 여기까지 무엇을 인정하다라는 뜻이에요. 인정하다. 우리는 어떤 생각을 인정하는 경향이 있다. 오케이. 만약에 우리가 생각한다면 그것을 생각해낸 거야. 어, 그 아이디어를. 자, first 처음으로. 아, 내가 오, 이거 내가 다른 사람보다 먼저 생각한 것 같은데? 그러면 그 아이디어를 굉장히 인정한다는 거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생각을 잘 안 바꾼다는 얘기예요. 혹은 at least 적어도 만약에 우리가 생각하는 거야. We thought of it. 그것을 생각했다. First. 그러니까 이거는 앞에 거는 자기가 실제로 처음 생각해낸 아이디어인 거고 옆에 거는 이거는 자신이 생각하기에 we think 자신이 생각하기에 자기가 처음으로 생각했다 아이디어를 냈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 두 개가 약간 차이가 있어요. 사실은 딴 애가 더 먼저 아이디어를 생각해낸 거죠. 근데 본인은 또 그렇게 믿고 있는 거고. 어쨌거나 본인이 처음 생각했다라고 생각한다면 어떻다? 자신의 아이디어를 굉장히 인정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아, 이 내용은 조금 불필요하기도 했는데 쓸데없는 부분인데 나와갖고 좀 헷갈리게 만들 것 같아요, 여러분을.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기가 처음 아이디어를 떠올렸다고 남들보다 먼저 그러면 잘 생각을 안 바꾼다, 인정한다. 그래서 확신이 되게 차 있는 상태. 오케이? 그래서 아, 자신의 생각을 잘 안 바꾸려고 한다. 생각 change를 잘 안 하려고 한다. 그런 뉘앙스로 파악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상대방을 설득해야 되는데 생각이 잘 안 바뀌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Therefore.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래서 해결책을 제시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therefore encouraging 격려하는 거야. 누군가가 to question 의문시하도록. Encourage는 to부정사를 목적보어로 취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question, to question to부정사를 써야 되고요. 목적보어입니다. 자신의 세계관을 스스로 이제 의심해 보도록 question 의문시하도록 격려하는 것은 will often yield 생산해낼 것이다. 이게 생산하다는 뜻이에요. Better result 더 나은 결과를 생산해 낼 것이다. Than 뭐보다? Trying 되는데 than이 전치사로도 쓰여요. 그래서 뒤쪽에 보면 이제 ing가 나온 건데 trying to force them. 자, force them 돼 있는데 자, 여기 force하고 into가 있어요. 그래서 A가 B 하도록 칸이 모자라. 강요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여기 대신에 어우씨, 올려야 되겠다. 올리면 되는구나. <laughs> 바보가 따로 없네. 자, into B 하도록. 그러면은 accepting, 여기 into는 전치사로 쓴 건데요. 전치사로. 그러면 당연히 ing가 나와야 되겠죠. accepting 받아들이다라는 뜻이니까 당신의 의견을 as fact 사실로 받아들이도록 강요하기보다는, 그러니까 강요, 논리적으로 설득하려고 하지 말라는 얘기죠. Than은 이제 끝난 거예요. Than. 자, 그러면 여기가 또 뭘로 바뀔 수 있냐면 force가 원래 5형식으로 쓸 수 있어요. 근데 얘는 지금 3형식으로 쓴 건데 그러니까 them, force them 5형식으로 쓰면 force는 to를 좋아하잖아요. 그럼 to accept 이렇게 쓰는 게 일반적이에요, 보통은. 근데 into로 써갖고 의미는 똑같아요. A가 them이잖아요. Accept가 B니까. 자, 자신들의 의견을 사실로 받아들이도록 강요시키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than은 여기서 끝났고요. 어떻다? 더 나은 결과를 만들 수 있다. 어떻게 하면? 아, 자신의 세계관, 즉 의견을 스스로 의문시하도록 하는 거죠. 뭐 해서? 열린 질문을 통해서. 자, 요 문장 좋습니다. 요 문장 좋아요. 서술형 가능성 있고요. 오케이. 자, 여기 체크하시고. 자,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봅시다. Ask someone. 누군가에게 간목. 그다음 well chosen question. 아, 잘 선택된 질문을 던져봐라. 던져라. 이게 명령문이네. 그죠? To look at their own view. 자신들의 견해를 스스로 돌아보도록 look at 돌아보는 질문을 던져라. 수식어. From 어디로부터 나온 관점이에요. 어디로부터 나온 관점? 또 다른 각도. 여기서 또 다른 각도는 관점을 perspective를 얘기하는 거죠. 관점. 그러니까 다른 관점으로 자신의 견해를 둘러볼 수 있는 질문을 던져봐라. And this, 컴마 다음에 and this 나오는데 this가 지금 앞문장을 받은 거죠. 이렇게 하면 trigger, trigger는 이제 발생시키다라는 뜻을 갖고 있죠. 발생시키다. Cause의 뜻이고요. 방아쇠를 당긴 거니까 fresh insight. Insight는 이제 통찰력이죠. 그래서 통찰력을 새로운 신선한 통찰을 얻게 될 것이다. 발생시킬 것이다. 자, 그러면 마지막 문장도 되게 괜찮네, 그지? 정리해주는 말, 결말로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내용은 설득하려 할 때 내용을 살짝 정리를 해볼게요. 약간은 복잡하니까. 설득을 하려 할 때 논리적으로 하지 말고 어떻게 해라? 아, 어떻게 해라? 그런 마음문이 닫히니까 열린 질문, 잘 선택된 질문을 잘 해라. 질문을 잘 하고 이 질문을 통해서 상대방이 스스로 아, 자신의 관점을 스스로 관점을 돌아보도록, 돌아보도록 해라. 돌아보도록. 그러면 어떻다? 결과, 나은 결과가 생길 것이다. 설득될 거란 얘기죠. 나은 결과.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요 부분, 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스스로 자신의 관점이 틀리진 않았나? 라는 것을 돌아보도록, 다시 되돌아보도록 할 수 있는 질문을 던지라는 거죠. 여기가 이제 키워드가 되겠다. 그지? 여기가 중심 내용이 되겠고. 자, 강제로 설득하려 하지 말고, 스스로 관점을 돌아보도록 해라. 요게 반영된 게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네요. 그죠? 상대방이 스스로 관점을 돌아보게 하는 질문을 던져라. 요 질문의 특성은 뭐였어요? Well chosen, 잘 선택되고 open-minded question을 던지라는 얘기죠. 오케이. 자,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어요. 5번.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 시간에 봅시다. 바이바이.